하! 하! 자, 자, 자. 얼쑤! 엉덩이, 어깨, 들썩, 들썩. 핍니다. 핍니다. 사랑의 꽃이 핍니다. 당신만, 당신만 보면 메마른 가슴에 핍니다. 꽃이 핍니다. 내 가슴에 꽃이 핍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피는 꽃보다 당신 얼굴에 피는 꽃이 더 좋아. 당신 만나 피는 꽃 사랑꽃이 장미보다도 동백보다도 나는 더 좋아. 하나 둘 당신만 만나면 사랑의 꽃이 핍니다. 좋아. 당구 가라. 짝짝 덩덩 꾸듬다 덩덩 꾸듬다 짝짝짝 소리야. 핍니다. 핍니다. 사랑의 꽃이 핍니다. 당신만, 당신만 보면 좋아. 흔들어. 헤 메마른 가슴에 핍니다. 꽃이 핍니다. 얼쑤 내 가슴에 꽃이 핍니다. 헤이 헤이. 봄, 여름, 가을, 겨울 피는 꽃보다 당신 얼굴에 피는 꽃이 더 좋아. 하나 둘 셋 넷. 당신 만나 피는 꽃 사랑꽃이 장미보다도 동백보다도 난 나를 좋아. 당신만 만나면 사랑의 꽃이 핍니다. 사랑의 꽃이 핍니다. 박수! 아유, 잘 들어주셨습니다. 자, 꽃이핍니다. 앞에 한번 볼게요, 교재. 앞에 교재 보면 두 박자 쉰박이 있어요. 검은 거 하나 이렇게 오선지 안에 검은 선이 하나, 검은 점이 하나, 점이 아니라 모자같이 생긴 게 있을 거야. 그죠?
네.
네. 이렇게 오선 선이 5개인데 거기에 줄 세 번째 줄에 이렇게 네모가 하나 딱 걸려있지. 검정 네모.
네.
선생님 쓴 모자같이 생겼죠?
네.
모자 몇 글자야? 두 글자잖아. 모자같이 생긴 건 두 박자 쉬라는 이야기야. 근데 그게 이제 밑으로 깔려있지. 그러면 세숫대야 같아 보이지? 세숫대야는 네 박자를 쉬라는 거예요. 에? 그러니까 아, 여기는 위로 달려있는 거 보니까 모자구나. 그럼 몇 박자? 두 박자를 쉬어서 하나, 둘, 핍니다. 하나, 둘, 핍니다. 이렇게 가요. 세게 가야 돼요. 자, 하나, 둘.
핍니다.
<laughs> 갑자기 핑! 이렇게. 그러니까 픽살이가 나는 거야. 그래서 앞에 음이 흔들리지 않게 잡아주는 그 예병음이 필요해. 피, 피. 그냥 갑자기 핑! 이게 아니라 입을 모아서 소리를 끌어올려. 핍니다. 시작.
핍니다.
시작하면, 이렇게 시작하면 이런 소리가 나와요. 시작. 핍니다. 하나, 둘, 핍니다. 핍니다 하고 내려와요. 시작. 핍니다. 한 번은 핍니다. 음이 같아. 이번에는 핍니다 하고 내려와야 돼. 시작. 핍니다. 핍니다. 피, 피. 한번 올라갔다가 내려와. 시작. 핍니다. 음이 같아. 이거 여기 봐, 여기 봐봐, 날 봐. 핍니다. 앞에 거는 음이 같아. 그 다음 핍니, 핍니, 니, 니. 내려와. 시작. 핍니다. 핍니다. 입니다. 여기를 잘해요. 핍니다. 니, 니를, 니다. 앞에 세 박자. 하나, 둘, 셋. 사랑의 꽃이핍니다. 요게 후렴구인데요. 반복되는 소절. 그런데 그 반복되고 마지막에 나와야 될 거를 인트로 전반 부분에 빼요. 요즘 노래의 응? 특징이야, 특징. 옛날에는 잔잔하게 시작하다가 조금 세지다가 아주 세지다가 응? 그리고 끝나. 근데 요즘은 임팩트를 주기 위해서, 사람들한테 확 각인시켜주기 위해서 센 쪽을 가장 앞쪽으로 빼. 그러니까 핍니다, 핍니다. 이게 노래 끝에 또 나온다고 이제 아시면 돼. 그러면 노래 절반을 배운 거야. 선생님 분석 잘해줬지요? 그래서 이게 필요해. 요거는 잘해야 해. 하나 둘 핍니다. 하나 둘 핍니다. 하나 둘 셋. 사랑의 꽃이 핍니다. 이거면 노래 반절을 다 배운 겨. 알겠죠? 자, 여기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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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하세요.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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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갑니다. 하나 둘 핍니다. 하나 둘 핍니다. 하나 둘 셋. 사랑의 꽃이핍니다. 자, 여기까지 한 번 더 해. 움직여. 허! 준비 시작. 하나 둘 핍니다. 핍니다. 헤. 사랑의 꽃이핍니다. 자, 여러분한테 갑니다. 준비하세요. 처음 네 박자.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좋아, 세 박자. 하나 둘 셋. 사랑의 꽃이핍니다. 연결. 당신만 당신만 보면 하나 둘 셋. 메마른 가슴에. 자, 여기까지 다시 한번 오른쪽. 당신만 당신만 보면 하나 둘 셋. 메마른 가슴에 핍니다. 핍니다. 꽃이 핍니다. 하나 둘 셋. 내 가슴에 꽃이 핍니다. 잘했어요. 제가 한번 보실게요.
세 번째 줄, 당신만 당신만 보면 보면 세 글자. 당신만 당신만 보면. 아랫줄 하나 둘 셋 메마 하나 둘 셋 메마 둘 셋 메마. 포인트 잘 살리세요. 둘 셋 메마른 메마른 가슴에 메마른 메마른 가슴에 이거 잘해야 돼. 알겠죠? 자, 다시 한번 메마른 시작. 셋. 메마른 메마른 가슴 가, 가, 가. 다르잖아. 응? 메마른 시작. 메마른 메마른 가슴에. 이거 연습 많이 하세요. 아랫줄 하나 둘 셋 넷. 핍니다. 꽃이핍니다. 꽃이핍니다. 꽃이 핍니다. 딱딱 끊어주세요. 핍니다. 시작. 핍니다. 꽃이 핍니다. 꽃이 핍니다. 하나 둘 셋. 내 가슴에 꽃이 핍니다. 자, 처음부터 여기까지 가겠습니다. 헤이 헤이. 하나 둘 핍니다. 하나 둘 핍니다. 하나 둘 셋. 사랑의 꽃이 핍니다. 하나 둘 시작. 당신만 당신만 보면 세 박자. 하나 둘 셋. 메마른 메마른 가슴에. 하나 둘 시작. 핍니다. 꽃이 핍니다. 하나 둘 셋. 내 가슴에 꽃이 핍니다. 자, 흘러갑니다. 셋 넷. 봄 여름 가을 겨울 피는 꽃보다 당신 얼굴에 피는 꽃이 더 좋아. 당신 만나 시작. 당신 만나 피는 꽃 사랑꽃이 장미보다도 동백보다도 나는 더 좋아. 헤이, 좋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봄, 여름, 가을, 겨울 피는 꽃보다 당신 얼굴에 피는 꽃이 더 좋아. 이 부분은요, 그냥 흘러가는 거야. 잘 부르려고 떠지 말고 흘러가는 대로 가주는 거예요. 처음부터까지 다 잘 부르려면 노래가 버거워. 그래서 봄, 여름, 가을, 겨울 피는 꽃보다, 그냥 리듬을 따라가. 당신 얼굴에 피는 꽃이 더 좋아. 계속 흘러가는 소절, 쉬어가는 소절. 당신 만나 피는 꽃 사랑꽃이. 액센트 여기 이건 기억해야 돼. 장미. 자, 여기 얼굴 받쳐봐. 자기 얼굴이 장미야. 장미보다도 동백. 시작. 장미보다도 동백보다 내 얼굴이 더 이쁘잖아요. 나는 더 좋아. 알겠어요? 당신만. 다음 소절은 핍니다. 당신만. 가사만 바뀌었어. 처음에 했던 소절이 반복이야. 당신만 만나면 사랑에 땡땡땡 땡땡 꽃이핍니다. 다 배웠습니다. 따라하세요. 허, 허, 허. 오른쪽으로 갈 때마다 몸이 허, 허, 다 같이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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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준비 시작. 하나 둘 핍니다. 하나 둘 핍니다. 하나 둘 셋 사랑의 꽃이핍니다. 당신만 당신만 보면 하나 둘 셋 내 마음 가슴에 하나 둘 셋 넷 핍니다. 꽃이핍니다. 하나 둘 셋 내 가슴 꽃이핍니다. 흘러 흘러 봄 여름 가을 겨울 피는 꽃보다 당신 얼굴에 피는 꽃이 더 좋아. 하나 둘 셋 넷 당신 만나 피는 꽃 사랑꽃이. 여기 봐요. 장미보다도 동백보다도 나는 더 좋아. 하나 둘 당신만 만나면 사랑의 꽃이핍니다. 좋아. 몸을 움직이면서 쪽으로 갈 때 하, 하, 하. 준비 시작. 하, 하, 하. 크게 더 크게 두 박자 갑니다. 하나 둘 핍니다. 하나 둘 핍니다. 하나 둘 셋 사랑의 꽃이핍니다. 당신만 당신만 보면 하나 둘 셋 내 마음 가슴에 하나 둘 셋 넷 핍니다. 꽃이 핍니다. 하나 둘 셋 내 가슴에 꽃이 핍니다. 자, 흘러 흘려 봄 여름 가을 겨울 피는 꽃보다 당신 얼굴에 피는 꽃이 더 좋아. 하나 둘 셋 넷 당신 만나 피는 꽃 사랑꽃이. 준비. 장미보다도 동백보다도 나는 더 좋아. 하나 둘 당신만 만나면 하나 둘 셋 사랑 꽃이 핍니다. 마무리. 내 사랑의 꽃이 핍니다. 박수. 아이고, 잘하셨어요.